바람입니다. 네, 바람입니다. 오늘은 어, 엄마랑 같이 센트럴시티 그 강남에 갔어요. 병원 때문에 강남에 갔는데 강남 갔다가 어, 떡볶이 먹고 오면서 이것저것 들려서 샀어요. 저랑 엄마 둘만 갔거든요. 그래서 네, 그거 산 거를 많아서 후기를 한번 찍도록 할게요. 먼저 간 순서대로 찍을게요. 우선 다이소에 갔다 왔어요. 엄청 크죠? 다이소에 가서 일단 제 거랑 엄마 것도 샀는데 이거 리폼 스티커를 팔더라고요. 이천 원에. 그래서 이거 별이랑 화분 모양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길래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. 얘는 이 호박은 저희 지역 다이소에 갔고요. 저거는 원어민 선생님이랑 할로윈 파티 할 때 쓰기 위해서 여기 안에 이렇게 사탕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냥 장식으로 해놓을게요. 네, 밖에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이렇게 돼 있고 본식이랑 제 거 잠바는 빼고, 그리고 물을 많이 먹으래요, 엄마가. 그래서 이렇게 보틀 한 개 샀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밖에서 엄마랑 아빠가 지금 대화 중이어서 소리가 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어, 왜 안 닫히지? 어, 이거 되게 빡빡해요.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엄마랑 같이 하기 위해서 네일 이거 세 가지 이거 일, 이, 삼 탑으로 쌓는 거 한 개 샀고요. 그리고 아 그리고 요새 다이소 네일이 모양이 살짝 바뀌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사신 건데 이렇게 러블, 러블리 화장 용기 이거 있고요. 지금 밖에서 엄마가 먹을 거 준비한다고 뭐 먹을지 모르겠지만 송이도 막 꺼내고 그러더라고요. 그다음 이거는 엄마, 어, 엄마가 어린이집 선생님인데 어떤 애가 울병이 없대요. 그래서 네, 그래서 엄마가 이거 조그만하게 지금 엄마가 영세 보고 계셔요. 그래서 이거 한 개 샀고요. 그다음은 이거랑 아 끝이에요. 다이소는 여기서 끝이고 이제 카카오 프렌즈 샵을 갔다 왔어요. 조그만한데, 큰데 말고 조그만한 데가 있길래 네, 갔다 왔습니다. 네, 거기에서는 뭐뭐 샀냐면요. 짜잔! 이거 큐브, 젤펜 다 비싸더라고요. 막 뭐지 조그만한 거 머리만 있는 그거 열쇠 고리도 막 사천 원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는 삼천구백 원으로 샀고요. 그다음 얘는 라이언 똑같은 가격이고요. 이건 제 거, 이건 오빠 건데 오빠가 필요 없다 해서 제가 쓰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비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건 토니모리 엄마 마스카라인데 엄마가 갑자기 마스카라를 엄마 마스카라 사야 돼 이러서 사줄 거예요. 그래서 토니모리 젤라이트 서클 렌즈 마스카라 일 볼륨 서클이에요. 이건 제게 아니라서 뜯진 않을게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집에 와서 바로 뭐지? 오빠 옷 사러 가야 된다 해서 가서 아울렛에 갔어요. 가서 저는 이거 아디다스 거 바지를 한 개 샀어요. 얘가 세일하더라고요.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샀는데 기장이 너무 긴 거예요. 이게 다리 길이가. 그래서 줄였고요. 이렇게 파란 색깔 세 줄짜리 샀습니다. 네, 여- 이렇게 음, 후기를 다 찍은 것 같네요. 네. 그럼 안녕.